네. 카톡 한번 보내봐야겠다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저 치유 힐 해주세요.
와, 한 대에 1000씩 다네, 피가.
하나님 이거 영상 보셨어요?
네, 영상은 봤어요.
음.
근데 호박 시점이 안 보여갖고,
아, 근데 그냥 그 포지션만 그렇게 잡고 그게 25%대 그 <clears throat> 오른쪽에서 이제 우리 쪽으로 그 상급쫄, 그러니까 정쫄이 오거든요.
포지션만 봤어요. 치유 거. 응, 예,
근데 그게 이제 오면서 치유가 힐을 하고 있잖아요, 계속. 그래서 격수보다 치유를 먼저 보고 치유한테 한 대를 때려요.
예,
되게 엄청 아픈 거를.
어,
근데 그거 맞고 이제 치유가 죽으면은 이제 좀 답이 없는 거고 이거를 한번 버텨야 되거든요, 치유가.
음, 어, 25%대?
네, 25%대 힐하다 보면은 이 옆에서
응,
갈려.
우리 쪽으로 그 쫄이 엄청 센 애가 와요.
응,
잠깐만요. 제가 화면 공유 좀 켤게요. 라떼님 오셨다. 일단 이거 관리병이 저거 법사거, 아, 저거거든요. 치유거든요. 그러니까 마법병한테 뭐 영동을 넣고 치유 먼저 잡아도 되고요.
예. 아니 뭐 그냥 이렇게 가요?
네네.
음,
고고.
저거 영동 넣어줘, 이번한테. 근데 진짜 별거는 없어요. 하나님 이거 진짜 긴장 안 해도 되고 그냥 마지막에 있잖아요.
음,
25% 이하 때.
음,
그때 그냥 이제 상황 봐서 신차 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하나님도 아마 극딜 하시면 될 거예요.
음, 오케이.
그 전까지는 계속 반복이거든요. 그냥 치유만 힐 빡세게 잘하면 돼요.
음,
하나님은 계속 그 알이랑 쫄 위주로 딜해 주시면 돼요. 그다음에 쾌주 탱한테 한 번씩 해주면 좋고요.
오케이. 오케이. 저희 처음 탱 누가 해요? 살성, 카토파가요?
살성탱으로 계속 갈 거고 혹시나 살성이 죽잖아요?
어,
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게 계속 어그로는 어쨌든 죽으면 계속 바뀌어요.
음, 음,
나머지 격수들은 계속 그 쫄이랑 그것만 잡는 거고 탱만 이제 그 머리를 딱 그쪽으로 돌려놓고 그냥 계속 딜하는 거예요.
오케이. 총명 넣어드리는 게 날라나?
그게 파티마다 다르긴 한데
있으면 좋지 뭐.
음,
있으면은 뭐 마도 입장에서는 좋죠. 치유도 어제 제가 해보니까 M이 조금 딸리긴 하더라고요.
근데 치유님, 그 뭐지, 소다님 나랑 멀리 있잖아.
계속 저거 부활. 근데 진원거리는 아마 닿을 거예요.
그래요?
그게 힐거리 한 23m, 22m 내로만 맞춰주시면 되거든요.
음,
의무부터? 의무?
의무부터. 그 다음에 참모. 행정관 다 드시고요.
발. 그리고 이따 쫄 깨면은 반사 쓰는 애 말고 딴 애, 뭐, 저기부터 잡을게요.
예, 예.
오늘 하트님 한번 연막 쳐보죠. 어제 뭐 들어간다고 서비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.
어서오세요.
아, 그게 부하 한 건 들어가고요. 그 상급 안 들어가요.
상급은 안 들어가. 아, 오케이.
어, 그러니까 그 작은 애들은 신석이고 뭐고 다 들어가는데 정조는 아마 안 들어갈 것 같긴 했어요.
자유로트로 바꿀까요?
어, 뭐야? 뭐 이거
어,
애들 났어. 누가 났어?
잠깐 캐선할까요?
호빈, 호빈?
아직 자리도 우리 안 잡았는데.
아, 데리고 가, 아, 저기.
아니요, 두 마리 더 잡아야 돼요.
아,
뭐,
캐선할게요, 저.
죽어야 돼?
이거 밖으로 나가면 안 떨어져요?
모르겠어요.
저 캐선할게요.
<laughs>
저 풀디피라.
어,
아니, 파드마샤님, 저한테 이러시면 곤란해요. 저 겨우 DP 채웠는데.
저도 캐선.
아니, 이거 왜 애드 냈어?
아니, 누구야?
그니까요.
<laughs> 어, 예, 저거 됐다.
누구야?
돌아갔어요.
리셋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모비 한 마리 저희 따라오는데요?
있어, 있어.
저 무서워요.
갈게. 일로 와,
글로 갈게요.
하나님 여장부잖아요.
일로 와, 일로 와.
뭘 무서워.
어,
무서워요. 저 무섭다고요.
그냥 뚜까 패면서.
야, 뭐 한참 뒤에 있구만. 너 힐 가능?
아무리 여장부라지만. 몹은 무섭다고요.
<laughs>
어? 가는 길에 신발 주웠어, 나?
어, 그거 15강 하면 되겠다.
200, 이게 누구 거지? 230mm인데?
<laughs> 저 240이요.
<laughs>
잘못된 대상입니다.
벽으로 붙어서 벽으로.
거리가 너무 멉니다. 공격 거리가 너무 멉니다.
형, 이거 애드걸이 엄청 짧은데 어떻게 애드 내셨어요, 형?
레이더가 보이지도 않은데.
너 하트가 냈구나.
몇 미터야, 저거.
이거 포병 보지 않았어? 나 포병 본 걸로 봤는데?
저도 그렇게 보긴 했어요.
내가 봤을 때.
어.
아, 또 이씨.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그래, 내가 냈어.
벨리아 디코 들어와.
반사.
1번 대반. 예, 얘 먼저 그냥 잡을게요.
예, 앞으로 쫄 이렇게 잡을게요. 쫄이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는 반사가 나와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팡이 나와서 저한테 넘기는 차단님.
지팡이 제 건데요.
이 사람들이 아주 좀 말아먹어야겠다.
M 채우고 가요.
예.
탱 자리는 하나님 혹시나 이제
네. 이쪽 아니에요? 탱? 나 동영상 봤을 때 이쪽이 탱 자리, 이쪽 오른쪽이 힐 자리, 왼쪽이 격수랑 호법 자리라고 보이던데?
이쪽 여기.
아니, 근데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
어저께 보니까 이게 나.
음.
그러니까 제가 파드가 여기 있지, 요 가운데로. 요렇게, 요렇게. 그래서 탱이 여기.
탱이 여기라고?
아닌데 이 자리인데.
그리고 치유가 여기. 아니, 아니, 그게 더 낫더라고, 이렇게 보니까. 그리고 격수들은 여기 보면은 배 밑에서 딜.
여기?
그러면은, 거리가 제일 좋아, 이게.
오케이. 그러면 탱이 여기?
오케이.
그러니까 파드마샤를 이렇게 데리고 오면 돼, 이렇게.
네.
이렇게, 이렇게.
파킹 잘해주세요.
파킹 여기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을 하려고 했던 게 탱이 끝까지 쭉 지속이 되면 좋겠지만 하트님이 만약에 지폐를 좀 늦게 썼다거나 죽을 수가 있거든요.
하토바 들었지? 음,
그럼 이제 어그로가 다음 사람한테 가잖아요.
음,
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또 죽었어.
음.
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한테 갈 수도 있어요.
네.
그럼 하나님이 딜하다 말고 제가 어글자 하나님 하면은 다 때려치고 일로 오세요.
오케이.
이쪽으로 무조건.
오케이.
그러니까 탱자리로 가면 돼, 무조건.
무슨 뜻인지 알았어.
어글자는 무조건 이 자리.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
네.
오케이.
어글자는 이 자리.
자, 하트 데리고 오세요. <laughs> 뭐해?
파킹.
알랐다.
R, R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조합이요.
진원 들어가죠?
예, 딜 들어가요.
아니, 아니,
잠깐만.
치유랑 실거리 맞춰주세요.
진원, 진원, 진원.
맞춰주셔야 돼요.
그리고 얘 파드마차랑 치우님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거 너무, 이게, 얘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 하트야.
왜?
조금 옆으로 움직여달라는 거 아니야, 지금?
지금 움직여도 되거든?
괜찮아요.
어,
얘가 이렇게 말고 대각선 방향으로.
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꼬리가 이쪽으로.
어, 꼬리가 우리 쪽으로 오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글자.
랜덤 어그로예요?
R.
R.
시우님이랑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? 앞만 봐도?
길 좋아.
그러니까 하트 오빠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틀라는 거 아니야? 조금?
오른쪽으로.
꼬리가 우리 쪽으로 오게?
그냥 배 밑에 있으면 다 맞는다고 보면 돼, 그냥.
아니, 우리는 안 맞아도 상관없는데, 소다님 맞을까봐.
이 꼬리치기 하면 머리로 빠지셔야 돼요.
백님 어글.
델리억을.
랜덤 어글이에요, 이거.
벨리 MP 없다.
R, R,
하트님 어글.
M,
무조건 R 위주.
R, 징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와.
어, 쫄랐다.
뒤에 애들.
쫄 나왔어요. 아, 얘부터 1번, 1번.
2번부터, 2번부터.
예, 1번 바꿨어요.
M,
치유님의 실거리 멀지 않아요?
네, 멀어요.
네.
예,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.
예. 아직, 대빵 없어졌어요?
하트님 힐.
힐하고 있음.
예.
알이 좀 옆에 튼다.
네.
어저께도 그러더라고.
소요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R,
숨결 이거 탱 쪽으로 가지 마세요.
R, R.
R, R.
R, R, 포비 오빠 R.
결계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호비님. 호비님 힐.
올라왔어요.
M,
1번.
네. 쫄부터. 피 단다 싶으면은 무조건 비약 드세요.
힐 넣고 있어요.
네.
즉사기 안 나오나 보네. 이제 50%다 돼서. 나오네.
백님.
백님 먹을. 쫄랐어요?
쫄.
반사?
반사.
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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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
네, 반. 반 끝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어?
아, 하트 오빠 죽었다.
이거 왜?
저 머리, 예, 머리 갈게요.
백님. 네.
호비님. 갱님 왔다 갔다 해요.
저 딜 안 할게요. 평정.
제가 도발 한번 넣을게요. 네.
평정 넣는데 평정 넣으면 꼭 오더라.
오싹.
나 와비야?
풀었어요.
콩 지금 넣어줄까요?
아, 근데 이거 배 밑에 있으니까
꼬리 안쪽으로 오세요.
꼬리 머리로요?
배 밑으로.
배 밑으로 하면 안 맞아요?
와우, 아파.
머리로 와야 돼요.
배 밑에도 안 맞긴 해요.
배 밑에 안 맞아요?
그래요?
콩 지금 넣어드려요?
아, 오케이.
오싹.
오싹.
꼬리.
계속 갱님. 갱님 1.
힐하고 있음.
죽음의 소용돌이.
R, R.
R, R.
R.
아, 하나인가?
둘, 요 밑에.
배 밑에 R.
홀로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쫄 나왔어요?
쫄. 얘네 마지막 쫄.
이게 마지막이에요?
아, 이제 안 칠 거야.
25% 남으면 쫄 안 나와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님 어글.
네.
팽자리.
갔음.
갱님 어글.
25% 신속 줘, 그냥.
한 20%대.
20% 차단 주고.
20%대 오케이.
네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때쯤 봐서.
알 무시, 이제부터.
오싹한 눈빛 한다.
오싹.
네, 극딜.
근데 이렇게 되면 쫄머리를 어떻게 하죠?
그러네.
아, 그러네.
쫄을 계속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쫄무리 안 하고 그냥 잡아요.
죽어도
아, go go go,
저 칼
될 것 같긴 해요.
그냥 go, 그냥 go.
줘볼게요. 그냥 고.
그냥 하도 극딜하면 죽던데요? 쫄 나와도 무시하고.
그냥 go, 극딜.
하트님.
신속.
네.
이 쫄이 치유님한테 붙을까봐.
신경 쓰지 마요.
네, 일단 한 대 치긴 해요. 불사 쓰고 버틸게요.
그 상급이 아니면은 그렇게 안 아파요.
내자랑 다 킬게요.
네.
네. 차단 넣었어요. 진짜.
네.
너무 쉽게 잡는데? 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.
수고하셨습니다. 오.
쫄 처리, 쫄 처리, 쫄 처리.
오.
소다님.
이거 자유루시야?
상급이 이제 나왔어요. 갱님보다.
예.
상급드라칸 나왔다. 저 일격포 한 방에 죽어요.
얘네가 늦게 나와서 그래요. 원래 진작 나오는데.
와우, 피 나는 거. 피 엄청 많이
와,
이거 가속
나는데?
이거 뒤 아파.
맞으면은 그냥 죽더라고요.
그러니까 상급이 맞으니까 엄청 아프네. 피가 막 거의 8,000 나는데?
몇 번? 2번, 2번부터야?
예. 모르겠어요. 이거 누구,
선생님 뛰어다니는 거 봐.
응.
부하부터 잡아요?
2번? 아니, 2번.
이거
오,
이거 뭐야?
올주예요?
에.
올주예요?
울주, 울주, 울주.
어, 내 거다.
올주야? 야, 왜 이게 올주야?
젤리 포기했어.
98 들어와, 98 들어와.
영각은 올주예요.
아니, 나 좀 살려주세요.
98, 오, 와우.
말뚝질해요. 그냥 죽으면 돼요.
두방 다이.
죽으면서 잡으면 돼요.
아니,
그래, 원인을 알았다.
저, 살려주세요.
한 뽑았어요?
살려주세요.
부하부터 잡아야 돼. 약한 애들.
하나님 부활 좀.
부활 좀 찍어줘요.
아, 안 하나, 너 머리밖에 안 보여.
아, 그러니까 부활 찍어줘요.
머리가 너무 커.
머리 보이니까.
내가 부활 찍고 있어.
네임드가 안 보여요. 머리가 너무 커서.
아니, 무슨 소리야, 지금. 댕댕이 머리를 무시하는 거야, 지금?
부활했어. 했어, 했어, 했어. 야, 이거 뭐 풍 더 일찍 봐도 되겠다. 한 2분 남네.
아, 갑자기 죽었네.
그러게 푹 남았네?
뭐야? 그지야?
아니, 결정 나왔잖아요.
율 나왔잖아요.
결정.
<laughs>
나 어제 이게 25% 나왔어.